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솔로몬 제도의 전통 요리인 타로 크림 스튜 Taro cream stew는 타로와 코코넛 밀크를 주재료로 한 부드럽고 풍미 가득한 스튜입니다. 이 요리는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현지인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처음 요리에 도전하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세세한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법. 재료 목록. 타로 500g, 코코넛 밀크 400ml, 양파 1개 다진 것, 마늘 3쪽 다진 것, 생강 1작은술 다진 것, 당근 2개 슬라이스, 시금치 100g 다진 것, 올리브 오일 2큰술, 소금과 후추 약간, 신선한 고수 약간. 재료 손질법. 타로는 껍질을 벗기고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타로는 손질 시 끈적거릴 수 있으니 장갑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잘게 다집니다. 마늘은 껍질을 벗기고 잘게 다집니다. 생강은 껍질을 벗기고 잘게 다집니다. 당근은 깨끗이 씻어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시금치는 깨끗이 씻어 다져서 준비합니다. 고수는 잎만 따서 준비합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큰 냄비, 주걱, 칼, 도마, 큰 믹싱볼. 조리기구 사용법. 큰 냄비 타로와 다른 재료들을 끓일 때 사용합니다. 넉넉한 크기의 냄비를 사용하여 재료가 잘 섞이도록 합니다. 주걱 재료를 저을 때 사용합니다. 모든 재료가 고르게 섞이도록 주걱을 이용해 저어줍니다. 칼과 도마 모든 재료를 손질할 때 사용합니다. 깨끗하게 세척하여 준비합니다. 믹싱볼 손질한 재료를 섞을 때 사용합니다. 재료를 손쉽게 섞을 수 있는 크기의 볼을 준비합니다. 조리 단계. 1단계 타로 준비. 타로는 껍질을 벗기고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큰 믹싱볼에 넣고 찬물에 잠시 담가 놓습니다. 이는 타로의 끈적임을 줄이고 깔끔한 맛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단계 양파와 마늘 볶기. 큰 냄비를 중간 불로 예열한 후 올리브오일 2큰술을 두릅니다. 다진 양파와 마늘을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약 5분간 볶아줍니다. 다진 생강도 함께 넣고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줍니다. 3단계 타로와 당근 추가. 준비된 타로를 냄비에 넣고 5분간 볶아줍니다. 타로가 살짝 노릇해질 때까지 볶은 후 슬라이스한 당근을 추가합니다. 당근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5분간 더 볶아줍니다. 4단계 코코넛 밀크 추가. 코코넛 밀크 400ml를 냄비에 붓고 잘 저어줍니다. 중간 불에서 끓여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뚜껑을 덮고 약한 불로 줄여 20분간 끓입니다. 타로와 당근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조리합니다. 5단계 시금치와 마무리. 타로와 당근이 익으면 다진 시금치를 냄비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시금치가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약 5분간 더 끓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선한 고수를 뿌려 완성합니다.
뜨거운 상태로 서빙합니다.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타로 손질. 타로를 손질할 때는 끈적거림을 줄이기 위해 찬물에 담가두는 것이 좋습니다. 손질 시 장갑을 착용하면 편리합니다. 재료 볶기. 양파와 마늘을 볶을 때는 중간 불에서 천천히 볶아 향이 충분히 올라오도록 합니다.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야 합니다. 코코넛 밀크 사용. 코코넛 밀크는 천천히 끓여야 분리되지 않고 부드러운 크림 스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끓이는 동안 자주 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재료 추가 순서. 재료는 단단한 것부터 순서대로 넣고 익혀야 모든 재료가 고르게 익고 맛이 잘 배어납니다. 타로와 당근을 먼저 익히고 시금치를 마지막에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금과 후추 간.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할 때는 조금씩 넣어가며 맛을 봅니다. 코코넛 밀크의 부드러운 맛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타로 프라이 taro fries. 타로를 얇게 썰어 튀긴 요리로 바삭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간단한 소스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코코넛 타로 코코넛 taro. 타로를 코코넛 밀크와 함께 끓여 만든 요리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입니다. 타로 수프 taro soup. 타로와 여러 채소를 넣고 끓인 수프로 영양가가 높고 포만감이 좋은 음식입니다. 마이너스. 오늘 포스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글에서 다루겠습니다. 여행 없이도 즐기는 글로벌 미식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